네.
아니 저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이래서 이재명이 이제 통일교를 그렇게 해산시키려고 했던 건가?
네. 맞아요.
플러스 통일교 해산 이 얘기가 나오자마자 이 통일교 측에서 너네 선 넘었다.
네. 음.
우리도 지금 너네한테 됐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와?
네, 그러니까요.
이런 지금 상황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양쪽 다 뿌렸는데, 예, 한쪽만 죽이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그러면 아, 야, 얘네 시끄러워질 것 같으니까 얘네를 아예 그냥 무너뜨려가지고 입을 막아야 되겠다.
네. 네.
한학자 총재가 지금까지 통일교의 총재가 직접 포토라인에 선 게 아마 처음이었죠?
그렇죠.
예, 그 전에도 사실은 이 DJ 때부터 통일교와의 연관성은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쪽 진영이 다 있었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나라는 이제 또 종교의 자유를 또 헌법적으로 보장하고 있는 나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알면서도 다들 이렇게 웬만하면 안 건드렸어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이번 기회에 당연히 종교가 이렇게 정치에 개입하면 안 되죠.
예. 네.
이런 식의 불법적인 후원금 있으면 안 되는데 왜 이게 한쪽은 되고 한쪽은 안 되냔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아니 천주교의 정의구현 사제단 보세요. 예, 거기는 완전히 정당급으로 활동을 합니다. 예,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떤 처벌이나 뭐 그런 게 있었습니까? 물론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공격하지 않은 국민의힘도 잘못이에요. 무능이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잣대를 대려면 같이 대자 이겁니다. 어디 민중기 특검처럼 예, 그거 한 주머니에서 나왔는데 한쪽만 이렇게 문제 삼지 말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좀 어디 그런 저질스러운 짓을 하는지.
네.
그래서 예, 민주당 전 현직 의원 10여 명 명단이 지금 아예 나돌고 있고, 예, 이는 특검 수사가 불가피하다는데 그럼 특검 수사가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이게 지금 예, 문제가 되고 있죠.
돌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대선 전에 통일교 본부장은 이재명의 이 성남 측근을 거명하면서 좋은 관계를 계속 맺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 당연히 아시다시피 여러분도 이 진영에서 이 대선 같은 굵직한 규모를 하나 이 선거를 치르기 위해서는 통일교뿐만 아니라 통일교보다 더 작고 더 마이너한 이 종교단체까지도 다 연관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 선거 때 민주당의 캠프에 임명장을 받은 사람 중에는 온갖 진짜 뭐 도인 분장, 도인 옷을 입은 사람도 있고 온갖 사람 다 있잖아요. 뭐 무당 옷을 입은 사람도 있고. 저도 대선에 이제 대선 캠프 간사를 했었는데 진짜 온갖 분들 다 오세요. 진짜 뭐 산에서 도 닦다 오신 것 같은 분도 있고 신선 같은 분이 오시기도 하고, 예, 무당 분들이 단체로 오시기도 하고, 예, 그렇게 다 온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게 다 관련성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본인들만 아닌 척을 했죠. 그러나 중에 중앙일보에서 단독 기사가 하나 터졌습니다.
네.
예, 친명이었던 전 의원 그리고 통일교 3인자에게 당직을 맡긴.
아, 지금 이 사람이 굉장히 가장 크게 논란이 되는 사람이 이제 두 사람이 있어요.
예,
친명 전 의원, 현 의원 이제 두 사람이 있는 건데, 받은 돈도 수천만 원.
맞아요. 예. 예, 시계도 받았고 한 사람은.
그렇죠.
예.
이러다 보니까 가장 논란이 클 것 같다라고 지금 민주당에서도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그중에 한 사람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아예 당직을 맡겨버렸습니다.
그렇죠.
예, 이랬으면 이거 민주당과요 진짜 완전히 그냥 뿌리 깊은, 이거는 거의 그냥 콜라보. 예? 와.
그래서 여기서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예, 자, 일단은 앞서서 이렇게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 윤영호 씨가 한 얘기에 대해서는 어제부터 이제 전달을 해드렸으니까 이건 넘어가고요. 추가적인 얘기를 먼저 여기 보시면요. 이재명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2023년 4월에 이모 씨, 예, 전 통일교 선교정책처장, 이 사람이 3인자라고 하죠.
네.
예, 이 사람에게 민주당 세계 한인민주회의 부의장 임명장을 수여를 했습니다.
아니, 네.
그러니까 한인민주회의 부의장이라는 당직을 맡긴 거예요.
그렇죠.
이게 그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 이재명도 이 통일교가 민주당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다라는 걸 모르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예.
네.
그럼요.
그러니까 이 지금 해산 얘기를 꺼냈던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아니, 그 역대 그 모든 대선하는 양 진영에서는 다 통일교가 신자가 몇 명입니까?
그렇죠.
예, 그게 다 군침이 돌 수밖에 없죠. 게다가 위에서 우리 이쪽으로 가자라고 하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네, 그런 조직이기 때문에 당연히 엄청난 군침을 들이고 있죠. 그래서 그 정도에서 단순히 그쪽을 공을 들여서 선거 활동을 하는 그 선을 넘었잖아요.
네.
당직을 줘버렸잖아요.
그럼요.
이랬으면 이쯤 되면은 과연, 예, 누가 통일교랑 더 밀접합니까? 국민의힘입니까? 아니면 민주당입니까? 와, 참, 자, 여기 보시면은요. 자, 이모 통일교 천무원 행정정책실장이 민주당 세계 한인민주회의 부의장을 맡은 일이 있었다. 예, 그 중에서 그 현역 의원이었던, 예, 이 민주당의 의원이었던 그 A씨가 당시에 이 과정을 중간에서 이제 주도를 한 거예요. 예, 성사를 이제 시킨 거죠. 야, 그래서 그 당시에도 당내에서 뭐 생소한 이단 종교에 당직을 맡기는 게 굉장히 이례적이다라는 반응이 그 당시에 당내에도 꽤 있었다고 하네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당내에서 그 당시에도 이례적이다라는 반응이 나올 정도면 이걸 이재명이 몰랐다고요? 말 같지도 않은 얘기잖아요, 이게.
알았죠. 그러니까 물론 굉장히 남발하는 게 예를 들어 대선 같은 경우에 직을 남발하는 거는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데 사실 이거는 그런 상황이 아닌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몰랐을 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이게 특검이 지금 비판을 받고 있는 지점이 뭐냐면 이제 편파적이라는 건데 어제 해명을 했잖아요.
네.
이건 사실상 별건이다.
예.
근데 지금 이 3대 특검엔 어떤 조항이 있냐면요. 별건 수사, 인지수사 가능하다고 되어 있거든요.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지금 말도 안 되는 설명을 지금 하고 있어요.
<laughs> 그 자기들이 밀어붙여서 그렇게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놓고서는 지금 안 했기 때문에 모든 법조인들이 이거 수사할 수 있는 건데 특검, 그러니까 민중기 특검이 본인들이 자의적으로 안 한 거다라고 평가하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요. 예. 민중기 특검은 진짜 참 역사의 길이 남을.
길이 남을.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제 특검을 정말 특검하는 정말 초유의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고 민중기는 나중에 여기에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사건이 결국은 그러면 민주당과의 연관성에 대해서 이걸 사건으로 다룰 것이냐 말 것이냐인데 한 가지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건 번호가 부여가 됐습니다.
네.
예, 통일교와 민주당의 이 금품 제공 이 건에 대해서 사건 번호가 부여가 됐습니다. 이제는 수사는 불가피해집니다.
그렇죠.
이걸 방금 홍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특검에서 이것을 별건으로 수사를 다뤄도 되고, 근데 뭐 사실상 이제 뭐 이거 시간상 뭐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뭐 사실상 힘들고, 게다가 이제 민중기 특검의 의지를 봤을 때 더더욱 힘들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네. 그렇죠.
앞으로 추후에 향후에 이게 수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예, 사건 번호가 이제 떨어졌기 때문에 예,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다 기록화가 됐고 이제 추가적인 사건 수사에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니까요. 예, 다행인 일이고요. 이런 와중에 자, 참여연대마저도 예, 요즘에 한겨레에서 <laughs> 여기에 대해서 세게 다루고 있어요.
그러네요.
예, 민중기 특검, 통일교 민주당 정치자금 의혹 즉각 수사하라. 예, 이렇게 참여연대마저도 선을 긋고 있습니다.
네. 아니, 저도 그래서 한겨레가 요즘에 민중기 특검한테는 손절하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뭐 참여연대도 민중기 특검은 빠이빠이 하고 싶나 봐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친문 쪽에서 좀 약간 선을 되게 3대 특검, 특히나 민중기 특검을 이 친문 쪽에서 많이 좀 손절을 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죠.
네. 네.
예, 그래서 이번에 근데 걸려도 좀 오지게 걸려가지고, 예, 과연 이 안에서 결과적으로 한쪽은 죽어야 한쪽이 살아남는 이런 게임으로 본인들이 만들었는데 결론이 어떻게 날지, 예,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서 <laughs> 순피스님이 상대 별건은 안 한다를 넣던가라고 하시는데, 아, 민주당이었으면 가능했을 텐데.
얘네 이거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우리 거 말고 상대 진영의 별건 요거는 안 된다.
예.
아, 요거 그러니까 상대, 그쵸. 그러니까 민주당 쪽 거는 안 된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얘네가 그 당시에 이 생각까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laughs> 그리고 사이버드님께서 통일교 대 서영교. <laughs> 갑자기 나 이런 뜬금없는 드립이 참 <laughs> 웃긴 것 같아요. 네, 결국은 네, 임명장도 수여하고 심지어 당직까지 맡겼고 돈도 똑같이 받았고, 예, 이런 상황에서 사건 번호까지 부여가 됐기 때문에 이번 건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수사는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점.
그렇죠.
네.
아니, 저는 그래서 민중기 특검, 민중기 자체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의 미래가 보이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왠지 보이는 것 같아요.
저도요.
예.
네.
아, 이럴 때 조진웅 씨가 사고 안 쳤다면 이 시그널로, 예, 미래와 통화를 한번 해볼 수 있었을 텐데.
네. 아, 진짜. 네.
<laughs> 네. 나원님, 네.
낙원님께서, 네, 그지 같은 뉴스가 하도 많아서 <laughs> 미가 아프. <laughs> 아, 이거 해주세요, 뒤에.
네. 아, 나라가 그지 발사계처럼 변하니 화병이 난 듯이라고. 예. 아이고, 참, 그러니까요.
진짜 이렇게 화나는 뉴스 많을 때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저희가 중간중간 좀 웃음도 드릴 수 있도록 우리 문피디님께서 열심히, 네, 성대모사도 노력하고 계시니까요.
네. 네. 아. 예. 예. 아유, 그러면. 아, 조진웅 씨 버전으로. 아까 이런 예, 제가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조국 아니에요?
아, 이거 한번 들어보시면 된다니까요. 저 범죄와의 전쟁을 안 보셔가지고. 네.
<laughs> 칭찬을 해드리면서 그러니까 저희와 함께 네, 화나는 뉴스 있을 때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낙원님. 네. 이 낙원님께 이제 올렸던 이 고양이를 다시 한번 이제 큰 절을 이렇게 올리면서 자, 오늘 방송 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내일도 열심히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